내가 또 주의 목소리를 들으니 주께서 이르시되 내가 누구를 보내며 누가 우리를 위하여 갈꼬 하시니 그때에 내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하였더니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가서 이 백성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할 것이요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하리라 하여. 네. 이사야를 이제 보내시는 이 장면인데요. 주의 목소리를 들으니 누가 우리를 위하여 갈꼬 누구를 보낼까 이렇게 이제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더니 이사야가 제가 여기 있나이다. 제가 여기 있나이다. 그래서 또 하나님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를 이제 보낼 것인데 내가 너를 보내도 사람들이 이제 그 말을 듣지 않을 것이다. 강팍하고 또 완악한 그 백성들은 말씀을 듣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하십니다. 이 이사야서 육 장의 이 말씀은요, 이 신약 성경에 이제 많이 인용되는 말씀이세요. 특히 이제 <clears throat> 요한복음에 보면요, <clears throat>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셨다고 하는 그 말씀이 사십 번도 넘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잘 아마 눈에 띄지 않아서 잘, 어, 뭐 몇 구절 있겠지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근데 사십구 절이 넘도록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셨다는 구절이 계속 예수님이 말씀하실 때마다 말씀하셔요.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셨다. 그리고 이, 어, 이 백성들의 마음이 완악해져서 예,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는다고 하는 이 구절은 이 복음서도 그렇고 사도행전도 그렇고 계속 언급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 이사야서에 있는 이 말씀들은, 이 오늘 읽은 이 말씀은요, 신약 성경에 굉장히 중요하게 여겨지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예수님은 누구시냐? 예수님은 하나님께로부터 보내심을 받아서 이 어두운 세상에 오신 분이십니다. 특히요, 요한복음이 참 재밌는 게 있어요. 뭐냐면 요한복음은 일 장에 <clears throat> 아무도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이렇게 말을 해요. 아무도 하나님 본 사람 없다. 아담도 하나님 본 적 없고 아브라함도 하나님 본 적 없고 모세도 하나님 본 적 없다고 아예 요한복음 일 장에는 그것부터 써놔요. 아무도 하나님 본, 자, 본 사람 없다. 예. 아담은 창조자를 보았지 않느냐? 인정하지 않습니다. 신약 성경에서 인정하지 않아요. 우리 사도행전 칠 장에 보면요, <clears throat> 시내산에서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자기 형상을 보여줬다고 이렇게 말하거든요. 근데 사도행전 칠 장에는 시내산에서 말씀하시던 그 천사가 이렇게 나와요.
예. 또 그 광야에서 하나님이 친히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 하셨다고 이렇게 기록되어 있는데, 광야에서 어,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하던 천사가 이렇게 나와요. 히브리서 이 장에도 예, 하나님이 율법을 주셨다고 되어 있는데 히브리서 이 장, 이 장에도 보면 천사가 전한 율법을 받고도 이렇게 얘기해요. 그러니까 이 구약성경의 기록과 신약성경의 기록이 어쩐지 달라졌어요. 구약성경에는 우리가 다 하나님을 보았다고 이렇게 증언하는데 신약성경에는 아무도 하나님 본 사람 없다 이렇게 말하면서 뭐로, 뭐라고 말하냐 하면 그것은 천사를 보았던 것이다. 하나님의 메신저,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은 어떤 천사가 와서 말했던 것뿐이지 진짜 하나님을 본, 본 것은 아니다. 그 얘기를 신약성경에 하고 있습니다. 누구만 하나님을 보았냐 하면 예수님만 하나님을 보았고 예수님만 그분의 음성을 들은 거예요. 자, 우리 요한복음 오 장 삼십칠 절 한번 띄워줘 보시겠습니까? 요한복음 오 장 삼십칠 절 그냥 네, 찾으셔도 되고 또 띄워서 주시면 봐도 됩니다. 요한복음 오 장 삼십칠 절. 자, 우리 같이 한번 네, 요한복음 오 장 삼십칠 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또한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친히 나를 위하여 증언하셨느니라. 너희는 아무 때에도 그 음성을 듣지 못하였고 그 형상을 보지 못하였으매. 예. 이 요한복음에서 이제 어, 재밌게 나오는 구절이 바로 이 구절이야. 너희는 그분의 형상을 아무도 보지 못했다. 너희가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다고 구약성경에 말하지만 진짜 하나님의 음성을 들은 것이 아니다. 누구만 그 형상을 보고 누구만 그 음성을 들었느냐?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이렇게 말하죠. 그 아들은 아버지를 보았고 아들은 아버지의 음성을 들었어요. 그리고 그 하나님께로부터 보내심을 받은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이게 모든 선지자들과 예수님이 차별되는 거예요. 선지자들은 천사에 의하여 보냄을 받, 받았어요. 천사의 음성을 들은 거예요. 그러나 근본적으로는 하나님께 보냄 받은 거겠죠. 근본적으로는 하나님 음성을 들은 거지만, 그러나 진짜 하나님을 보고 진짜 하나님의 음성을 들은 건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이 요한복음에 아주 그걸 너무나 이제 분명히 자세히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 너희는 아무 때에도 그 음성을 들은 적이 없다. 그 형상을 본 적이 없다. 예수님만이 아버지의 형상을, 아버지를 알고 또 예수님만이 아버지의 음성을 듣고 이 세상에 보내심을 받은 유일한 분이십니다. 예, 예수님만이 유일한 분이십니다. 우린 그걸 믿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의 말씀은 아, 아버지의 말씀이시고 예수님이 하신 모든 일들은 아버지를 보여주는 거예요. 예. 자, 예수님은 아버지를 보여주시고 예수님의 말씀은 아버지의 음성을 들려주시는 것이다. 우리는 그걸 믿습니다. 네. 여러분, 예수님이 우리에게 들려주신 소식이 무엇입니까? 예수 오직 나의 영원한 생명이시다는 거 하는 사실입니다. 요한복음적인 기록에 예수님은 나의 영원한 생명이시다. 할렐루야. 여러분, 예, 뭐 오십견이 늘어서 어리, 어깨가 아프고 뭐 뭐가 어디가 힘들고 하면 손을 얹고 예수 나의 영원한 생명. 예수 나의 영원한 생명. 여러분, 경제적으로 좀 어렵고 힘이 들어도 뭐라고 고백하면 되는 거라고요? 예수 나의 영원한 생명이시다. 예수 나의 영원한 생명. 예, 우리 자손들이 지혜가 없어요. 그래가지고 맨날 어디 가도 꼴등만 하고 뭐 하는 일이 잘 되지 않으면 등허리나 어깨에 손을 얹고 뭐라고 고백해야 하냐면 되냐면 예수 나의 영원한 생명이시다. 예수 나의 영원한 생명임을 고백하는 곳에 하나님의 성령은 나타나시고 하나님의 사랑은 충만하게 역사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린 그걸 배웠어요. 예. 저는 제가 평생 고백할 말은 아, 예수 나의 영원한 생명이시다. 요한복음 일 장 삼 절인가 거기 기록이 뭡니까? 예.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은 하나님과 함께 계셨는데 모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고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 된 것이 없느니라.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이 사람들의 빛이라고 했습니다. 예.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이 바로 우리의 영원한 빛이라는 것입니다. 우린 그걸 믿는 거예요. 예. 그걸 믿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도 예수 나의 영원한 생명임을 고백할 때 보지 못한 것을 보게 하시고 듣지 못한 것들을 듣게 하시고 하나님의 영원한 사랑과 능력이 오늘도 이루어지게 하시는 것입니다. 제가 얼마 어저께 어떤 이 목사님 사역하는, 미국의 목사님 사역하는 어, 장면을 잠깐 봤는데, 예, 어떤 여자아이가 집회 중에 여자아이가 다리가 짧아요. 이렇게 다리 길이가 무릎도 이렇게 무릎이 위치가 여기와 여기에요. 아주 다리 하나가 너무 짧아요. 근데 예수의 이름으로 길어져라 뭐 이렇게 하니까 다들 이제 집회장에 있는데 그 근데 갑자기 쭉 길어져요. 할렐루야. 어, 그거 보면서 어휴, 다시 보고 다시 보고 다시 봤어요. 야, 참 신기하구나. 예, 여러분, 예수 생명이십니다. 예, 예수 생명이십니다. 그것이 저 보이지 아니하시는 하나님, 영원히 누구도 볼 수 없으신 그 하나님. 우리 디모데후서 이 장 구 절에도 하나님은 아무도 보지 못하였고 또 볼 수 없는 분이시니라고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예, 아무도 보지 못하였고 볼 수 없는 그 하나님께로부터 보내심을 받은 자가 있으니 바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시요, 그가 우리에게 전해준 소식은 내가 생명이라는 것입니다. 내가 생명이다. 우리 오늘 예수 나의 영원한 생명, 우리 가정의 생명, 우리 자손들의 영원한 생명임을 고백하는 곳에 성령은 너무나 충만하게 온전한 능력으로 성령은 역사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의 강물이 흐르고 하나님의 능력의 강물이 흐르고 하나님의 부유의 강물이 흐르고 사랑의 강물이 우리에게 흘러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여러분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은 자 예수요, 그분이 나의 영원한 생명임을 오늘도 꼭 고백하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하시겠습니다. 이 성경 전체가 에, 이야기하는 것은 그냥 한마디로 하면 예수요. 또 그러나 그것을 조금 늘려서 얘기하면 예수, 예수님은 생명이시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생명이시다. 우리 위하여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